내 이놈 돌쇠야!
네! 부르셨습니까?
이거 아까 밭을 갈아놓으라 했는데 밭을 아직 똑바로 안 갈아놨더구나.
어우, 할 일이 너무 많아가지고 못했습니다.
넌 안되겠다.
오, 오, 안 됩니다, 안 됩니다, 안 됩니다.
좀 맞아야겠다. 엎드려! 엎드려!
와, 씨.
자, 마지막 구호는 생략한다.
알겠습니다. 아! 하나요! 아! 두나요!
영차!
아, 세나요!
마지막 구호는 생략한다는데.
오! 오! 제가 맛있는 밥 해드리겠습니다.
예, 이놈아, 빨리 밥을 차려오거라.
알겠습니다.
안녕하십니까, 시골놈들입니다. 오늘은 머슴 짜장밥과 통스팸 2개 그리고 고구마 쫄구지 김치를 한번 준비해봤습니다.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
와, 밥 많다 진짜. 제대로 먹었습니다. 김이 모락모락 나거든. 밥 먼저 먹을게요.
이건 뭐야? 처음 먹는데?
이거 고구마 줄기 김치 모르나? 이거 엄마가 담아줬는데.
좋다.
맛있죠? 저희 집은 고구마 줄기를 하나 다 까가지고 김치를 만들어 먹거든요. 뭐 이게 까기가 힘들어가지고 진짜 귀한 음식이에요. 하나하나 손수 다 까야 돼. 귀찮거든.
이거 안 짭다, 김치가.
야, 나 이거 통스팸 너무 기대되거든.
와, 맛있다. 민영아, 이거 직접 볶아서 더 맛있다.
응? 응. 딱 파는 맛 아이가.
와, 진짜.
별로 안 큰데.
이거 spam 아니고 리챔이야.
어, 짜부라.
리챔인데?
그거 다 먹었다, 한 번에.
야, 고기 너무 듬뿍 들어있는 거야, 이거.
있잖아. <clears throat> 그렇게 해서 만든 거다, 입으로.
와, 진짜 행복 짜장밥이다.
응.
고기가 한 입에 3개씩 씹혀요, 진짜. 와. 그래가지고 쫄구김치 하나 딱 얹어가지고.
이거랑 먹어볼까? 김치랑.
미쳤다.
이거랑 고기 다 올렸어.
짜장은 생각보다 뚝딱뚝딱 해보네, 금방금방.
응, 금방 한다, 이거.
난 뭐 3분 짜장 사서 해줄 줄 알았더만.
아니.
와, 직접 만들어보네. 진짜 다 비벼야겠다.
나는 카레 먹을 때도 그렇고 밥 안 비워 먹거든. 이렇게 떠 먹어. 이렇게.
조금씩.
이렇게. 이도 맛있던데.
이렇게 한 입, 한 큰술 딱 크게 떠서 고구마 쫄고 kimchi. 통스팸에 케첩을 쭉 짜서.
야, 케첩 있었나? 말 안 하노. 아, 중간에 밥이 너무 뜨겁다.
너무 맛있다.
버터를. 근데 한 개도 안 느끼하네.
와,
진하지?
잘한다, 얘. 내가 머슴을 잘 뒀구나. 와, 죽이네. 일단 기본적으로 소스를 네가 너무 잘 만들었는데 거기다 고기가 좀 많이 들어가 있으니까 너무 좋은 것 같아.
맞지? <laughs>
여러분, 오늘 짜장밥에다가 통스팸 그리고 고구마 줄구지 김치까지 한번 먹어봤는데요. 준영이가 춘장을 직접 이거 볶는 거를 제가 눈으로 봤는데, 와, 저는 이렇게 춘장으로 볶아서 이렇게 주는 짜장밥은 이게 처음 보는 것 같습니다. 주변에서 항상 사 먹기만 했지. <laughs> 맞죠? 와, 너무 맛있었다 진짜.
직접 해야 맛있거든.
여러분, 요즘 날씨가 이제 좀 많이 선선해지는데 환절기 감기 조심하시고요. 우리나라 대한민국 아시아게임
어, 맞다, 맞다, 맞다.
화이팅입니다.
화이팅!
지금 추석 연휴가 한참일 텐데 마지막까지 마무리 잘하시고 건강하게 다시 일상생활로 복귀하시기 바랍니다. 시청해주셔서
감사합니다.